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부동산, 특히 그 서울 지역 아파트 값이 상승세를 멈추지 않습니다. 계속 올라가요. 금리 인상을 해도 0.26% 정도 막 급등 정도 하고요. 그전에는 0.29%도 올랐어요. 이번 주도 마찬가지로 강세를 유지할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아파트 값이 오른다. 이거는요, 돈이 갈 데가 없다는 뜻입니다. 아직도. 증시가 2500선까지 오르고 코스닥이 엄청나게 뛰고는 있지만 거기에 가는 돈도 아직 큰 흐름의 돈을 다 소화하지 못한다는 거겠죠. 게다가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혁신성장 정책에도 아직 이렇게 이렇다 할 돈 흐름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머무르고 있는 돈은 부동산으로, 증시로 가지만 증시는 내가 모르고 불안하니 부동산에 더 머물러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요, 통화량, 돈의 총량이 시중에 굉장히 많다는 뜻도 됩니다. 분명히 주식시장으로 많이 갔거든요. 2500선까지 올리고 코스닥도 엄청나게 상승을 했다는 뜻은 돈이 흘러갔다는 뜻이고, 거기에다가 정부가 추진하는 혁신성장 정책에도 펀드들이 만들어질 테니까 거기도 조금씩 이렇게 흘러가는 기류는 보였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총 통화량이 너무 많으니까, 돈의 총량이 너무 많으니까 이 돈이 어디 갈지 모르니까 안전자산인, 우리나라에서는 안전자산인 부동산으로 가는 거예요. 서울 아파트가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매물이 안 나오고요. 돈은 시중에 너무 많다. 이게 핵심 같아요. 27일주가 0.29% 올랐거든요. 12월 4일주가 0.26% 올랐어요. 계속 서울 부동산 아파트 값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지역별로 봐도 마찬가지예요. 지역별로 봐도 대전이 0.07%, 대구도 0.07% 올랐습니다. 물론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떨어진 것도 뭐 보면 제주가 0%니까 보합이죠. 경북이 0.02% 떨어졌고요. 경남이 0.14%. 요즘 최악의 뭐라 그럴까, 소득 감소율을 보이고 있는 울산이 또 떨어졌어요. 울산도 보면 0.08% 떨어졌어요. 어쨌든 서울은 지금 현재까지 봐서는 오릅니다. 그것도 양천구를 중심으로 저는 많이 올랐어요. 양천구가요 0.62% 올랐어요. 목동 전체 아파트 단지에 지구단위 계획을 통해서 정비를 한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쭉 올라간 거죠. 그죠? 게다가 그 이후에는 보면 뭐 송파 0.60%, 강남 0.50%, 서초 0.48%, 강동 0.38%. 주로 강남 지역이 상승을 주도했는 걸로 보이시죠? 그러면 앞으로는 어떨 건가? 아파트 값은 저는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렇다면 정부의 금리 정책도 계속 상승 기조로 갈 거예요. 우리 같은 자영업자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글쎄요. 돈이 없어서 아파트는 살 수 없고요. 장사를 잘해서 대출금을 갚는 수밖에 없겠죠. 좀 서글픈 이야기이긴 하네요. 서울 집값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는데 우리는 쳐다만 봐야 되는 안타까운 아쉬운 그런 속사정이네요. 그렇지만 금리 인상은 하고 아파트 값이 오르고 하더라도 우리는 꿋꿋하게 <laughs> 매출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자고요. 오늘은 서울 아파트 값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